오늘은 빌라 신축 현장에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아네마름 김우창 이사입니다. 오늘은 신축 빌라에서 저희가 빌트인 가구를 좀 의뢰를 받았습니다. 의뢰를 받았을 때 어떤 순서로 이렇게 제작이 되고 고객과는 어떤 중점을 두고 상담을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이 안방에서의 고객님께서 의뢰하신 부분은 뭘까요?
어, 이 고객께서는 지금 기존의 다른 지역에서 조금 큰 평수에 사시다가 그 큰 평수에 있는 짐들을 작은 평수에 좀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최대한 좀 수납에 대해서 좀 신경을 많이 쓰시고요.
음.
그 다음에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가전제품류들, 그리고 생활 패턴에 어, 조금 크게 불편함이 없게끔 자기가 원하는 가구를 좀 빌트인 하고 싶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넓은 공간은 아닌데 어, 이 안에 이제 이불장과 화장대 기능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
네.
실측은 기본적으로 붙박이장은 가로와 세로, 높이, 그리고 이제 깊이 부분을, 이 세 부분을 어, 자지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스타일러 위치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콘센트가 걸리느냐 안 걸리느냐를 좀 잘 봐주셔야 돼요. 스타일러 위치를 그냥 어, 일반적으로 가운데 잡고 선을 당겨 올 것인지, 아니면은 콘센트 인근에 스타일러를 둘 것인지. 어, 화장대 기능을 원하셨기 때문에 분명히 뭐 이렇게 뭐 여성분들 쓰시는 거 있죠. 뭐 고데기나 헤어드라이기를 쓰셔야 될 거기 때문에 그 전기 부분도 조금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가로 부분을 잴 때는 벽과 벽 사이의 치수를 재는 것도 좋지만 이 콘센트 위치를 꼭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네.
또 한 가지는 일반적으로 이제 커튼 박스가 다 있지 않습니까? 이 커튼 박스를 고려를 해서 커튼을 장 사이로 넣는 느낌을 원하시는 고객이 계시고요. 어, 조금이라도 더 넓게 쓰기 위해서 그냥 커튼 박스를 무시하시고 이 벽 끝까지 장을 제작해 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상담을 할 때 꼭 커튼 박스 앞에서 이 장의 마감을 원하시느냐, 그러니까 커튼을 안으로 넣으실 거냐, 아니면은 가구 앞에서 커튼을 시작을 할 거냐, 이 부분을 꼭 예, 상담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어, 이 문을 개폐를 할 때 이 천장의 돌출부와 간섭이 되는지 안 되는지 꼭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어, 이불장을 제작할 경우에 이불장의 문이 열고 닫을 때 이, 어, 에어컨과 걸리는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저희는 가구도 공기 순환도 돼야 되고 숨을 쉬어야 된다는 주의이기 때문에 천장에 몰딩 없이 어, 높게 제작을 하는 것을 좀 추천을 해드리는데, 어, 왼쪽부터 설명을 드리면 붙박이장 깊이가 통상적으로는 도어까지 육백이십 정도가 나오거든요.
네.
육백이십 안에, 어, 이런 샤시가 창호가, 어, 이렇게 걸리는지 아닌지를 체크를 해주시고요. 지금 사백구십 정도 나오시죠. 여기는 일단 스타일러는 이 자리에 못 오는 거예요.
네네.
이불장도 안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럼 쉽게 이야기하면은 지금 아까 고객께서 말씀하시는 부분 중에 화장대 정도만 지금 올 수가 있다.
네. 화장? 네네.
이쪽에서도 이쪽 방, 화장대 자체도 문을 개폐하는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없어야 되고, 기존에 지금 설치되어 있는 이 드레스룸 도어도 개폐에 간섭이 없어야 된다는 걸 염두에 두고, 어, 설계를 하시고, 어, 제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네마름 김무창 이사입니다.
네. 이사님, 이거 반이 바뀌었어요. 이거 지금 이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실측을 한 부분을 토대로 해서 이렇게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네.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 고객께서 원하셨던 부분은 어, 추가적으로 말씀을 하셨던 부분이 어, 조그마한 책장 정도가 들어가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하셔서 어, 이렇게 이제 이불장 한 두 칸과 책장, 스타일러장, 그 다음에 화장대 부분까지 이렇게 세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화장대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 depth가 이 문틀에 기존에 이제 드레스룸 도어와 이제 간섭이 돼서 이 부분을 이렇게 기존 라인으로는 맞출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이불장을 줄일 수도 없고 이 스타일러의 가전기기를 줄일 수도 없기 때문에 이제 화장대를 제일 우측으로 배치를 했고요.
네.
기존에 있는 드레스룸 도어가 간섭이 안 됐어야 되고 안 되죠.
어, 너무, 네네.
예. 화장대 아래쪽에 있는 지금 수납장들도 개폐를 할 때 기존에 있는 드레스룸 도어에 간섭이 안 돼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휠라 공간을 두고 경첩 두께까지 계산을 했어요.
어, 네네. 네네.
경첩 두께까지 계산을 해서 지금 이런 부분들이 여닫을 때 전혀 간섭이 없게끔.
아, 네.
네. 화장대가 가장 지저분한 부분이 헤어드라이기를 사용함에 있어서 발생이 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스마트킹도 헤어드라이기 쓰시고 어떻게 위에다 올리는 거예요.
그냥 위에다 올려놓죠.
그럼 그것 때문에 이제 주변이 막 지저분해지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이 가전기기든 어떤 물건이든 간에 사람처럼 자기 방이 있어요.
네. 네.
그게 수납의 이제 기본 철학이에요. 이 푸시를 여시면은 맨 뒤쪽에 이제 콘센트를 어, 뒤쪽에서 이제, 어, 연결을 해서, 그렇죠.
아, 그 밑에 있었던, 네.
예. 그래서 헤어드라이기를 쓰시고, 이렇게 쓰시고, 그냥 이렇게 툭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 너무 깨끗한데요.
예. 그럼 이렇게 탁 닫아버리면은 항상 화장대를 깨끗한 상태.
깨-
어떠세요? 몰딩이 없는 붙박이장을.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요. 네.
가구도 수명이 길어지고요.
네.
왜냐하면은 이제 공기가 통하니까 뭐 곰팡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지금 어떻게 보면 최소가 될 수가 있는 부분이고, 그 대신에 몰딩을 없애면은 어떤 장점이 있냐면 상부 공간을 십 센티미터 정도를 더 활용할 수, 십 센티미터 정도를 더 활용한다라는 거는 공간 박스가 붙박이장 안에 하나 더 넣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작은 집에서는 무조건 한쪽 벽면을 공략을 해야 되고, 공략한 그 벽면에서는 수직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해줘야지 그 실이 깨끗하게 정리정돈이 될 수가 있어요.
네.
거울 문을 이렇게 여시게 되면 뭐 이렇게 각종 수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어, 네네네. 네네.
스타일러 위에는 이렇게 문을 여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도 각종 수납을 하실 수가 있게.
어, 예.
와이드가 높이보다 이제 그 높이보다 와이드가 크다 보니까 이거는 좌우 개폐를 하시게 되면 문이 처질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상하로 개폐를 하는 게 좋습니다.
음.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중간에 이 책장을 하나 포인트로 넣어서 조금 더 이제 따뜻한 느낌을 연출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우드도 지금 옆에 있는, 네, 여기랑, 예.
네. 네. 좀 비슷한 톤으로 맞춰. 그리고 여기 뭐 붙박이장인데 손잡이도 지금 기존에 있는 드레스룸이나 방문 손잡이와 이제 유사한 형태를 저희가 이제 구해서 이렇게 설치를 해드림으로써,
네. 네. 일반 가구 쪽에서는 사실 신경 안 쓰는 부분입니다.
네. 아, 뭐 그건 좋게 봐주시면 거고요.
네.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불장인데, 어, 실제로 사용하시는 부분이니까 안에 뭐 짐 정리 상태는 그냥, 예, 감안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안하고, 네네, 네네네. 네.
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제, 네.
음, 어, 네.
이런 이불들이 드레스룸에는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부 공간을 십 센티미터 더 씀으로써 뭐 카메라 가방 같은데 이제 뭐 저런 짐들도 넣을 수가 있고, 아래쪽에는 뭐 이제 옷걸이 봉만 달면 이제 이렇게 옷도 쓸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몰딩 없이 높은 장을 제작을 할 때는 이렇게 상압으로 장을 두 통으로 연결을 해 주셔야 돼요.
네. 어, 네.
그래야지 이렇게 무거운 이불이 올라가더라도 처지지도 않고, 세팅을 할 때 현장에 와서 조립을 하고 장을 세울 때 한 통으로 만들면은 우리 그 피타고라스 정리 아시죠? 대각의 길이 때문에 이게 천장에 걸려서 장이 서지가 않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꼭 이렇게 몰딩 없이 높은 장을 만드실 때는 이 단으로 끊어서 만드셔야 된다.
네.
그 대신에 문만 하나만 달면 되니까 그거를 조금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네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네. 실측할 때도 설명을 드렸지만 커튼을 안쪽으로 여닫을 수가 있거든요. 훨씬 더 깔끔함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네요. 어, 네네네.
그래서 이 공간만큼은 어, 원래의 용도처럼 커튼한테 좀 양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고객분의 반응이 좀 궁금하긴 해요.
기존 붙박이장하고는 약간 조금 재미의 요소들이 더 들어가다 보니까 좀 만족을 많이 해주셨고요.
네. 네.
다행히 또 지금도 이렇게 잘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자녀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지금 자녀방에 왔습니다. 여기에서의 중점, 고객분께서 이제 요청하신 그런 내용은 어떤 걸까요?
이 책상이 들어가야 되고, 또 그 다음에 뭐 기타 뭐 가방이나 교복을 또 넣을 수 있는 또 공간이 있어야 되고, 또 침대 공간도 있어야 되다 보니 이 작은 방 안에 그 모든 거를 넣기가 사실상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침대를 따로 사고 뭐 화장대를 따로 사고 책장을 따로 사고 책상을 따로 사다 보니까 정리정돈이 안 되는 거예요.
그쵸.
조금 그 부분을, 어, 한 방에 또 세팅할 수 있게끔, 어, 고민을 해달라고 저희 쪽에 이제 요청을 하신 거고요.
음. 네.
어, 독립적으로 자기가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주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어, 붙박이장 안에 책상,
어, 붙박이장 안에 책상.
네, 붙박이장 안에 책상을 조금 빌트인을 해주고, 그 다음에 화장대.
네. 네. 화장대.
네, 근데 남학생인데 화장대를 넣으시려고 샤워를 하고 이게 몸을 말리든지 머리를 말리든지 할 때 요즘 중학생들, 남학생들도 다 머리 스타일 하시잖아요.
어. 머리 말리죠. 예, 드라이 하죠.
그죠?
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은, 어, 또 어떻게 보면 있어야 될 그런 하나의 또 가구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책상과 또 화장대, 그 다음에 교복 정리,
네.
네.
어, 그 다음에 가방을 좀 넣을 수, 어, 책장이 좀 있으면 좋겠고.
짱.
어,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laughs> 이렇게, 그렇게 한번 고민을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안에 다 들어가요? 기대가 되네요.
네.
네.
여기는 블라인드를 사용하신다 하시더라고요.
네.
실제로 생활을 하신, 하신 공간이다 보니까 요 틈에는 조금 뭐 불필요하게 세워놓고 하시는 짐들을 좀 넣고 싶다고, 이 커튼박스 공간만큼은 조금 비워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네네.
그래서 그렇게 커튼박스 앞까지, 어, 요렇게, 예.
네네네네. 네, 앞까지.
그래서 여기도 실측을 하실 때는 학생이 이제 책상을 쓰고 스탠드를 쓰고 요즘 뭐 노트북이나 휴대폰 충전 같은, 어, 이제 전기기기를 사용을 해야 되니까 콘센트를 여기서 당겨올지, 저, 그리고 이 벽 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콘센트가 여기 아래쪽에 하나 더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여기서 옆으로 당겨올지를 이제 또 고민을 해야 되니까 실측을 아까 큰 방과 마찬가지로 가로, 세로, 깊이를 재실 때 걸리는 부분, 콘센트 부분이랑, 특히나 여기는 지금 천정형 에어컨이 지금 벽 쪽으로 많이 붙었잖아요.
네. 많이 붙었네요.
그럼 이런 부분들 특히나 주의하셔야 돼요. 얼마나 나오는가 한번 볼까요?
네.
몰딩에서 이 에어컨, 어, 가장 먼저 닿이는 에어컨 주기가 지금 육백 나오고 이제 가구에 걸린다는 거예요.
네.
높이를 약간 조정을 해서 문을 개폐할 때 이 부분이 안 걸리게, 그리고 조명을, 어, 이 조명을 쓰실 건지 아니면은 다른 조명을 쓰시게 되면 천장에서 많이 내려오는 조명, 그런 부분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네네네. 음.
문을 열 때 간섭이 되는지, 지금 기존 조명을 쓰실 건지 조명 위치가 바뀔 건지 이런 부분도 한번 여쭤보시면 나중에 서로 간에 조금 얼굴 붉힐 일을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네. 네, 지금 이제 자녀방에 왔습니다. 책상이랑 수납이 위주로 된 공간입니다. 네, 이사님 설명 부탁드릴게요.
책상을 빌트인을 좀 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비록 남학생이지만 화장대 기능이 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책장 기능, 그리고 교복과 가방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고객의 요구사항이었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오른쪽에서부터 지금 책장, 어, 지금 당장 보지는 않지만 뭐 동생을 물려줘야 될 책도 있고 좀 버리기 애매한 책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런 책들은 이제 뒤쪽 편에 이 단으로 넣을 수 있게끔 깊이를 깊게 했고요.
네.
요가 매트도 어, 이렇게 깊게 바로 넣으면 깔끔하게 정리가 될 수 있고요. 학생들이 제일 생활 습관이 지금 잘 안 잡히는 부분이 학교 갔다 왔을 때 가방이랑 위에 옷 아무 때나 던져놓는 거예요.
네.
아래쪽은 선반을 하나 없앰으로써 기존의 뭐 이 가방들을 두 개 정도까지는 이렇게 넣을 수가 있어요.
네.
이제 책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 조명 오른쪽에 콘센트 기능이 있기 때문에 지금 노트북 충전 같은 거를 할 수가 있고, 왼쪽에는 지금 뭐 유에스비 이 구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휴대폰이나 이런 부분들을 충전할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조명 기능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전원 버튼 켜고 뭐 이렇게 색상 밝기가 세 가지 정도, 밝기는 오 단계, 어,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 조명은 공부할 때 집중적으로 좀 쓰시면 되고, 밝은 빛을 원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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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간에 여기 센서 등이 있어요. 환해지죠. 예, 좀 더 환해지고, 또 이 부분은 이제 학생 사용자의 이제 기호에 따라서 광원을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책상 위에는 이렇게 필요로 하는 참고서적. 사실은 이만한 공간, 공간만 있어도 고삼 수험생들 기준으로 해서 필요한 거 다, 다 쓸 수 있어요.
다 쓸 수 있죠. 네, 네, 네.
근데 부족한 부분은 사이드로 옆에 책상 이용하시면 되고, 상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대한 수납을 많이 될 수 있게끔 해달라는 조건에 앞 라인 쪽으로 조금 많이 돌출을 시켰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한번 열어볼게요. 네.
네, 네.
어, 지금 심지어 저기 계절 가전 선풍기까지 저렇게.
네, 네, 네.
그 대신에 항상 장점만 있을 수가 없죠.
그쵸.
단점은 만약에 애들이 좀 큰다.
네.
그럼 일어날 때 부딪힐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조심해야겠다. 조심해야겠네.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주의를 해서 사용하실 자신이 있으시면은 수납에 이렇게 중점을 두셔도 된다는 거.
네, 네, 네. 네.
화장대 뒤쪽으로는 아이고, 아직 빈 공간이 많네요. 서랍을 이렇게 열게 되면은 화장 그냥 편하게 이렇게 꽂아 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여기도 있네요. 네. 네, 네.
칸은 기존의 학생들이 쓰는, 이 학생이 쓰는 이제 옷을 넣고, 이쪽 부분은 이제 긴 옷이나 또는 이제 교복, 학교 갔다 오면은 교복 같은 거 보실 수 있게끔.
네. 음.
네.
어, 이렇게, 어, 네.
네네네네. 네.
뭐, 롱코트 같은 것도 충분히, 네, 와.
이만큼 밑에 충분히. 그래서 천장에 몰딩을 없앰으로써 그 십 센티미터 공간에 생각보다 많은 혜택을 줘요. 자, 그리고 커튼박스, 여기도 마찬가지 커튼박스 앞에서 이제 끊었기 때문에, 어, 여기 넣어놨네요.
네. 어, 아, 예.
여기 이제 이런, 이런 식의, 이런 게 생활하면서 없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죠?
너무 필요해요.
네.
이런, 네, 공간이.
네. 그래서 지금 이런 리얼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고, 그때도 제 기억으로는 이게 깊이가 한 육백 정도밖에 안 나왔거든요.
진짜 정말 필요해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죠? 네.
간섭이 있다고, 하- 예.
그러면 간섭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이게 안 걸릴 정도의 높이를 살짝 낮춰줘야 돼요. 안 걸리죠?
기가 막히네요, 진짜.
네.
네.
안 걸리죠? 어, 정리를 잘 해놓으셨네. 어, 높이 위에 공간 보세요. 여기 지금 뭐 큰, 뭐, 이 박스가 뭐 두 개는 들어갈, 꼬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다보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요 위로 올리, 이걸, 요걸 빼서 요 위로 올릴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이렇게 장을 상하부로 이 단으로 함, 함으로써 만약에 여기를 옷장으로 안 쓰고 이불장을 쓰시더라도 구조적으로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 이불. 네. 여기도 고객분도 좋아하셨을 것 같은데 사용하는 실자녀분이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요.
뭐 효과가 얼마까지 갈지 모르겠지만은 한동안은 자기 방에서 잘 안 나왔다.
네.
예, 책상에도 오래 앉아 있었, 아주 좋아했다라는 말씀을 주셨.
아, 그래요? 네. 마지막 자녀 미지의 공간 한번 보러 가시죠.
네. 네. 네.
두 번째 자녀방인데 특이한 의뢰를 하셨어요.
예. 네.
네.
여기는 작은 아이는 초등학교 저학년이다 보니까 조금 뭐 빌트인 가구까지는 필요가 없고 기존 가구를 조금 사용을 하신대요.
네. 네.
조금 더 크면은 이제 큰 애 방처럼 이렇게 꾸며주려고 하시는데, 그 대신에 여기는 저도 조금 이렇게 좀 생소한 부분인데 빈 공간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네. 네.
지금 이걸 실측을 해보면 와이드가 한 육백칠십 정도 폭이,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책상을 만들기도 조금 애매하고, 제가 지금 생각이 나는 거는 뭐 옷장이나 아니면 창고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뭐 문을 다셔도 되고요.
네. 어. 네.
아니면 커튼 같은 것들을 다셔도 되고, 아니면 오픈 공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이렇게 오픈을 시켜놔도 되는데, 이 공간의 장점을 좀 찾아보자면 세-, 생각보다 depth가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네네네. 음, 네네네네. 네. 네. 뎁스가 네, 칠백 이상 나오네요.
예, 칠백 이상 나오고, 또 여기가 요즘 짓는 뭐 아파트나 이제 빌라들이 다들 이제 층고가 조금 높다 보니까
네. 높죠. 네. 어, 이천삼백이 넘어가네요.
이천삼백이 넘어가는 거예요. 이 부분은 폭이 좁은 대신에 깊이가 깊고 높이가 높기 때문에 수직 공간과 깊이를 좀 잘 활용하면 꽤 많은 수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작은 아이 방 같은 경우에는 큰 방이나 큰 애 방보다는 지금 크기가 작다 보니 침대 놓고 책상 놓으면 사실은 옷장에 들어갈 데가 없어요.
그렇네요. 네.
이 부분을 간단하게 손을 봐서 옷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쓰면은 아주 조금 가성비 높은, 어, 공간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기대가 되네요.
네.
네. 네, 저 이거 지금 보면서도 되게 놀라운, 네, 현장입니다. 이사님, 이 뭐죠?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 공간 기억나시죠?
네.
네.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네.
네.
근데 이 고객께서 작은 애 방에는 한 번 더 이제 리뉴얼 할 생각이 있으시다 보니까 큰 비용을 이렇게 안 들였으면 하시더라고요.
네.
그 대신에, 어, 지난번 실적할 때도 봤지만 이 와이드는 좀 작고 깊이와 높이의 장점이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 작은 애 관련된 옷들이 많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장으로 활용을 하자. 그 대신에 최소 비용으로.
음, 네.
어, 그래서 간단하게 양쪽에 이제 지지대의 역할을 하는 이 쪽판 두 개를 부착을 했고요.
네.
거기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그 쪽판에 이 수많은 다보 보링들을 쭉 이제 씨엔씨 보링을 했어요.
네.
애가 크면 또 옮기면 되고, 만약에 어른이 쓰더라도 요걸 빼서 뭐 지금 세 칸으로, 지금 옷걸이 봉이 세 칸이에요.
그쵸.
세 칸인데 세 칸을 두 칸으로 줄여도 되고요.
네, 네.
뭐 몇 미터 칸을 빼서 몇 미터는 서랍장으로 짜넣으셔도 되고요.
네, 네, 네.
어, 여행용 캐리어를 넣으셔도 되고요.
어,
그래서 일단은 거는 옷 위주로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아주 간단하고 쓰임새 좋게 양쪽에, 어, 쪽판 두 개와 옷걸이봉 세 개를 활용해서 이 공간을 연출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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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시청자분들도 개인적으로 디아이와이도 가능할 것 같은데, 아, 가능해요?
충분합니다. 이 부분은. 네, 충분.
어, 얼마나 들어요?
깜짝 놀라실걸요.
얼마예요?
오만 원이 안 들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아, 이게 지금 이 옷걸이 자르고 한 거를 오만 원도 안 들었다.
네. 네.
굉장합니다. 이거 지금.
음, 관심만 있으시면 얼마든지 지금 내 생활하는 공간에서 죽은 공간에 조금 가치를 부여할 수 있는, 부여할 수가 있죠.
네. 네.
예, 예.
네. 여기다가 그때 말씀하셨던 것 같이 뭐 커튼을 달거나, 네, 네, 네.
커튼을 달아도 되고, 그 다음에 뭐 문을 뭐 달아도 되고, 근데 이제 비용을 조금 여기는 안 드리고 싶어 하시니까.
네. 네. 그쵸. 아, 네네네.
그리고 비용보다는 조금 이 공간만큼은 그냥 열어놓고 싶대요. 오픈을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예.
아, 네.
나중에 이제 뭐 창고나 이렇게 지저분한 짐이 들어가게 되면 문을 뭐 다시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현재는 지금 애가 초등학교 저학년이고 이러다 보니까, 어, 될 수 있으면은, 예, 이렇게 조금 오픈한 상태를 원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예.
아, 네. 감명 깊게 보고 가. 네, 예.
<laughs> 이런 공간들을 활용하는 게 또 하는 사람 입장에서 또 재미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예.
재밌죠. 네, 맞아요. 사실 여러분들 이, 그 인터넷 사이트에서도 이런 부속 자재들 많이 팔거든요.
음.
정확하게 실측하셔서 하시면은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기사님, 저희 고객분께서 의뢰하신 내용이 있을까요?
이번 고객분 같은 경우는 저희 좀 상담이 굉장히 쉬웠습니다.
아,
왜냐하면, 어, 미리 공간에 대해서 고민을 하셨더라고요. 뚜렷하게 이제 요구하시는 사항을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 저희가 좀 상담을 답해드리고 또 제안을, 그에 맞는 제안을 좀 상당히 좀 수월했거든요.
네.
이 고객분은 이 공간에 대해서 다른 가정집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게 티비를 안 보신대요.
아, 티비를.
집에 티비가 없대요.
네.
그래서 조금 조그만한 짐들이 많다. 어, 그래서 그런 짐들이 들어갈 수 있는 조금, 어, 말 그대로 거실장인데도 조금 수납이 많이 될 수 있는, 어, 거실장을 기성품을 원하시는 게 아니라 제작을 했으면 좋겠다.
음, 네. 네. 음,
붙박이장이랑, 어, 기존 가구들과 조금 매치가 될 수 있는, 어, 칼라로 제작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이 거실장을 될 수 있으면 여기도 마찬가지 커튼 박스를 떨어뜨렸을 때 그 라인에서부터 보일러 컨트롤러까지 정도를 지금 거실장을 제작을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려면은 뭐 이거는 지금 천장 높이까지 간섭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콘센트, 콘센트 아래쪽까지 이렇게 설치를 할 거예요. 어, 설치가 됐을 때 이 콘센트를 넘지 않게, 뭐 지금은 티비를 안 보신다는데 나중에 또 티비를 보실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오픈을 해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 붙박이장 형태로, 키 큰 장 형태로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또 그거는 원하시지 않아요.
그쵸, 그쵸. 네. 어,
지금 워낙 이제 벽이나 이런 부분들이 지금 화이트 톤으로 해서, 어, 작은 공간을 좀 넓게 쓰려면은 좀 이 위에를 꽉꽉꽉 채우면은 답답하죠.
네. 맞아요. 네. 답답하죠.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이 하부까지만 거실장을 하되 조금 수납력을 좀 좋게끔, 어, 해달라라는 게 고객의 요청 사항이었습니다.
네. 네. 거실을 보러 왔는데요. 아, 진짜 정말 깔끔합니다. 지금 이거 계속 생활하시는 거 맞죠?
그렇죠. 지금 이사 온 지가 지금 한 일, 이 주 정도 되신 것 같고요.
네. 네.
또 더 늦기 전에 저희가 조금, 어, 협조 요청을 해서 이렇게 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아니, 근데 그 전에도 말씀하셨던 것 같이 큰 평수에서 오셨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수납도 다 됐고 결국에는 다 자기 자리를 다 찾은 거 거죠?
네. 그렇죠.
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가구를 이용해서 수납을 하시기에는 첫 번째로는 꼭 중점을 두셔야 될 부분이 한쪽 벽면을 공략하라.
네. 음, 네.
실별로 안방도 한쪽 벽면, 아이방도 한쪽 벽면, 거실도 한쪽 벽면, 한쪽 벽면을 공략을 하고, 두 번째 수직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하라.
네. 네. 음. 네. 수직 공간.
네.
네네네.
세 번째로는 죽은 짜투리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하라.
아, 그때 자녀방.
그렇죠.
네, 그 공간처럼.
둘째 아이 방처럼.
네, 네.
네. 요 세 가지만 좀 염두에 두시면 조금 내 생활에 지저분한 짐들이 자기 자리를 찾아가서 좀 쾌적한 환경 속에서 생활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네.
네. 여기 그럼 거실도 이 가구 소, 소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고객께서는 티비를 보시지를 않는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티비가 없다라는 가정하에 또 혹여나 나중에 마음이 바뀌실 수가 있으니까 콘센트 부위는 지금 살렸고요.
네네네네. 네네.
콘센트 하단까지만 제작을 해드렸어요.
네. 어, 네네.
그리고 이제 큰 평수에서 이렇게 오시다 보니까 자금자금한 짐들이 워낙 많을 거잖아요.
네.
정리가 되려면 소분류가 돼야 돼요.
네.
서랍장을 이 가지런히 여러 개를 만들어서 뭐 한 사람당 두 칸씩, 뭐 왼쪽 두 칸은 엄마, 또 오른쪽 두 칸은 뭐 아빠, 또 그리고 그 다음 칸 두 칸은 뭐, 뭐 큰 아이, 그 다음 칸은 뭐 작은 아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기 자리에 그 짐을 넣게 되는 습관을 가지는 거예요.
네. 네. 네.
이런 수납장만 있으면은 좀 심심하니까 뭐 왼쪽에 보시면 지금 저렇게 뭐 약간 얇은 철제 프레임에 어, 민트색 거울을 하나 이렇게 프리스탠드로 이렇게 설치를 해드리다 보니까 흰색 벽면에 약간 포인트 같은 요소를 좀 줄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인테리어 효과가 또 많이 나네요.
네, 이, 이거를 선물을 하나 해드렸는데 어, 너무 만족해 주시더라고요.
아, 네. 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칸.
이 기성 제품 아니잖아요.
아니죠.
네, 다, 네.
예, 제작을 해드리고, 어, 위에 일 단 서랍, 일 단 서랍 있고, 밑에, 밑에 칸은 여다지, 상부 마감판까지 포함해서 소비자 가격, 설치비 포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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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이 단품으로 해도 그래요?
네. 어, 단품으로 하면 조금 가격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붙박이장 하시면서 한꺼번에 이렇게 와서 했기 때문에 그 정도 가격에 맞춰 드릴 수 있었던 것 같고, 단품으로는 일단 저희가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스마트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